세 점 A, B, C가 한 직선 위에 있도록 하는 A의 값을 구하라 라고 하는 문제입니다. 자, 우리는 두 점을 알고 있으면 하나의 직선식을 만들 수가 있었어요. 여기서는 지금 A와 C점이 주어져 있기 때문에 먼저 직선 하나씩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y는 ax 플러스 b라는 게 기본적인 식이 되고요. 자, 여긴 지금 a라는 문자가 있기 때문에 이 식을 바꿔서 자, y는 px 플러스 q꼴이다 라고 더 보고 시작을 할게요. 자, 그러면 먼저 A점을 지난다 라고 했을 때 y는 p x 마이너스 삼 플러스 사라고 식이 정리가 되겠죠. 이건 지금 삼, 사의 점을 지납니다. 자, 근데 이게 지금 C의 점도 지나야 하기 때문에 대입을 시켜주게 되면은 P의 값을 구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자, 이는 오, 오에서 삼을 빼게 되니까 이 피 플러스 사가 되고요. 자, p는 마이너스 일이 되겠구나 라는 사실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대입을 시켜서 정리를 해주게 되면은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 플러스 사가 되고요. 자, 따라서 y는 마이너스 x에다가 플러스 칠이라는 식이 되겠죠. 자, 근데 이 직선 위에 이 점 B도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대입을 시켜주면 A 값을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B의 점을 대입을 시켜주게 되면은 육은 마이너스 A 플러스 칠이 되겠죠. 자, 그러면 A의 값은 일이 되겠다 라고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일 번이다.